스친소, 스타크래프트의 친구를 소개합니다. 스친소 첫 번째 주인공은 군단의 귀염둥이 츤데레 아바투르입니다. 저그의 공돌이 포지션인 아바투르, 테란의 로리스완, 그리고 프로토스의 카락스와 비슷한 포지션이죠. 저그의 유전자를 조작, 배열해서 군단을 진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군단의 심장 캠페인에서는 케리건의 든든한 조력자로 등장합니다. 하지만 아바투르는 원래 기획 단계에선 케리건의 조력자인 척하면서 검은 속을 가진 빌런으로 등장할 계획이었습니다. 악당으로 기획되었던 아바투르는 케리건을 이용해 오버마인드를 다시 부활시키고 케리건을 오버마인드의 의지에 다시 귀속시킨다 라는 궁극적인 계획을 꾸미고 있었는데요. 케리건은 이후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이즈샤가 보여주는 자신의 과거의 기억 단편들로부터 아바투르의 계획을 점차 알게 됩니다. 케리건이 다시 저그화되는 과정을 군심 캠페인에서는 상당히 압축시켰는데요. 실제로는 제루스에 가서 한방에 시방 쾅! 칼날 여왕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캠페인 과정을 거치면서 이곳저곳에 아바투르가 계획한 함정들에 노출되어서 서서히 다시 적으로 변이되는 과정을 담고 있었습니다. 어쨌든 케리건의 모습이 점점 적으로 변해갈 때마다 이즈샤에게 맡겨놓았던 과거의 기억들이 서서히 해금되어가고 군단의 심장 캠페인 중반쯤 아바투르의 궁극적인 계획을 눈치채게 됩니다. 그래서 아바투르를 제거할 생각을 잠깐 했으나 아바투르는 저그 군단에 있어서 대체할 존재가 없는 귀중한 역할을 맡았기 때문에 제거할 수가 없었습니다. 케리건은 이후 짧은 시나리오 과정을 통해 아바투르에게 하나의 제안을 합니다. 바로 저그 군단 궁극의 최종 진화물을 만들자는 것이었는데요. 케리건은 아바투르에게 최종 진화물의 설계도를 일부분씩만 주어서 그것을 제작하게 하고 그 일부분이 완성될 때마다 자신의 psionic 능력으로 아바투르의 기억을 지웁니다. 이런 식으로 수많은 작업 과정을 통해 최종 진화물이 완성이 됐고 케리건은 최종 진화물의 완성을 칭찬하며 아바투르를 제거합니다. 그동안 케리건이 아바투르에게 시켜 만들었던 최종 진화물은 바로 아바투르와 완벽하게 똑같이 닮은 복제물이었던 것입니다. 즉, 아바투르의 능력은 그대로지만 본래 악의적인 계획은 싹 사라지게 된 것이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아바투르는 아바투르가 맞을 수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해주세요.